자, 이번에는 제4강 따라하기입니다. 자, 화면에 오늘 날짜하고 요일을 표시하고요. 또 시간이 되면 현재 시각까지 표시하는 걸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제 빈 화면에 <clears throat> 일단 수직 정렬 하나 집어넣고요. 네. 수직 정렬을 화면에 꽉 채울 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화면을 꽉 채웠고요. 여기에 그 이제 오늘 그 날짜하고 요일을 표시하기 위해서 라벨 하나 집어넣겠습니다. 또 현재 시각을 표시하기 위해서 라벨 또 하나 집어넣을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기다 표시할 건데 어떤 식으로 표시할 거냐면은 2019년 6월 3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작으니까 글자를 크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연월일 그리고 요일을 표시할 거고요. 여기는 현재 시각을 24시간제로 만약에 지금 19시 30분이다. 여기도 크게 네, 이런 식으로 표시할 겁니다. 19시. <clears throat> 지금 이거는 이쪽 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데 요걸 여기로 옮길 거예요. 요걸 이렇게 옮기려면 현재 가능한 것은 요거를 여기 그 저기 그 뭐야 여기 레이아웃에서 일로 우측 정렬을 하면 되지만 그럼 이것도 우측 따라가니까 안 되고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를 이 라벨의 크기를 여 끝까지 이렇게 라벨의 크기를 폭을 화면 끝까지 하고 이거의 문자 정렬을 오른쪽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요건 뭐 그대로 해도 되고요. 이것도 폭을 꽉 차게 해놓고, 예. 요 라벨 1은 이름을 이거는 데이트라고요. 데이트. 이거는 타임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타임 이렇게 바꿨습니다.
마진, 네, 마진, 네. 자, 현재 이렇게 이제 표시할 건데 이걸 표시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센서에 있는 이 clock이 필요합니다. Clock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clock을 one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enabled는 없앨 거예요. 이건 놔두고 그래 블락 편집에 가서 일단 초기 처리, 화면 스크린의 초기 처리에서 해야 될 게 이 타이머에 이 clock의 그 인터벌하고 그 다음에 clock의 enabled를 설정할 거예요. 자, 인터벌은 약 10초를 하겠습니다. 이게 1000이면 1초인데 만이면 10초예요. 그 다음에 timer enabled를 true로, 그래서 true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화면 초기에 이걸 하라 그러면 이게 처리가 되면 이때부터 타이머가 발생을 해요. 그럼 clock 안에 가면 여기 타이머가 있죠. 자, 이렇게 하는 순간에 10초가 지나면 여기 한 번씩 불립니다. 그래서 이게 처리가 되는데, 요 처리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 그때마다 여기에 날짜 요일하고 여기 시각을 화면에 표시하면 되겠죠. 자, 그럼 표시할 겁니다. 자, 여기서 쭉 표시해야 되지만 일단 그 procedure를 하나 만들게요. Procedure는 show time을 해놓고 여기서 실제 여기 날짜, 요일, 또 시각을 다 표시하는 처리를 여기서 할 겁니다. 자, 일단 date에 문자, 그 다음에 time의 문자. 자, 여기는 날짜를 표시해야 되죠. 날짜는 여기 그 clock 안에 가면 날짜가 있어요. 여기 이 format date라는 게 있는데 이 format date는 현재 시간을 이런 형태의 문자로 만들어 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 패턴이 이렇게 돼 있어요. 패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인스턴트는 뭐냐면 다시 clock에 가면 인스턴트는 게 뭐냐면 예, 현재 시간을 인스턴트라고 하는 거예요. 현재 시간 하는 거. 예. 그래서 패턴을 이렇게 했는데 패턴을 이렇게 표시를 하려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clears throat> 연월일 아니죠. 몇천 몇천 연, 그 다음에 월, 월은 M, 그 다음에 ED는 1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time은 여기 또 time 만드는 문자가 있어요. 자, time이 어디 있습니까? 포맷, 아, 여기 있네. 아, date time, 여기 time 이렇게 만들어. 자, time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instant는 enum이고 time은 여기는 월, 일, 연이 있는 데가 필요 없고요. 우리는 시간하고 분만 필요해요. 자, 없애고 이게 시간, 분, 초 그런데 초를 없앱니다. 요 뒤에 A는 오전 오후 표시예요. 이것도 없앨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여기 HH는 12시간 표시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24시간으로 바꾸려면 대문자를 이렇게 바꿔주면 얘들이 그때마다 요 형태로 시간을 표시합니다. 그래서 타이머가 부를 때마다 이걸 불러주면 돼요. 한 번씩. 한 번씩 불러주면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현재 상태에 잠깐만요. 이게 일단 여기 리셋을 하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자, MIT. 자, 연결돼 가지고 지금 전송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표시됐죠? 네. 아직 표시는 안 됐을까요? 왜 그러냐면 여기 저기 10초가 있으니까 10초가 지나니까 표시됐죠? 지금 여기에 그 요일을 표시 안 했어요, 아직. 자, 지금 상태에서는 6일에 현재 시각은 21시 27초다 이렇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요일을 여기다 요일을 추가하려면 여기서 요일을 추가하면 돼요. 일자에다가 일단 문자를 여기가 날짜고 여기다 요일을 추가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일은 어디 있냐면 여기 위 이렇게 여기 있어요. 여기 weekday names 있죠? 여기 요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instant는 요걸로 불러다 주면 되고, 이렇게 하면 지금 그 연월이라고 요일이 붙어요. 붙으니까 일단 blank를 한 3개 정도 집어넣어줘요. 그럼 자자원이 떨어지겠죠? 자, 그럼 화면 다시 볼까요?
네. 지금 여기 보이시죠? 네. 현재 이거 세 칸을 뜨니까 많이 뛰니까 좀 한 칸 줄일게요. 자, 네. 자, 그러면 10초 후에 이게 좀 붙어서 보일 겁니다. 네. 그래서 현재 화면에다가 달라붙었죠? 날짜, 요일, 현재 시각을 표시하는 걸 처리했습니다. 자, 이 날짜, 시각 표시하는 처리는 여기까지입니다.